여보 오늘은 도영이 생일이잖아요 꼭 가야 한다고요 하지만 팀장님 잠깐만요 내일 발표회 때 이번 연구의 운명이 결정될 겁니다 근데 아직 발표회에서 필요한 연구자료가 부족하다고요 하지만 이번 생일만큼은 같이 있어주겠다고 약속했단 말이에요 우린 10년이란 세월동안 이 연구를 계속해왔어요 만약 이번 연구가 성공하면 우린 수많은 난치병에 시달리는 사람들을 구할 수 있게 됩니다. 그게 오늘 밤에 달려 있어요. 팀장님. <laughs> 여보. 도영이도 이해해 줄 거예요. 나도 도영이한테 미안하지만 그 아이가 어른이 되면 우리가 한 일을 자랑스러워하게 될 거예요. 여보. 어때? 너희 부모님은 너와의 약속을 지키려고 하셨어. 사정이 있었지만 만약 그날 네가 집에 들어갔더라면 잠깐만. 어. 그 문을 열어 봐, 도영아. 거기엔 네가 오랫동안 찾고 있던 해답이 있을 거야. 뭐? 도영아, 여태까지 미안해. 아빠도 미안하다, 도영아. 어? 엄마랑 아빠는 난치병으로 고생하는 사람들을 위한 연구를 하고 있었어. 근데 그게 완성됐어. 이젠 사람들을 구할 수 있어. 굉장히 중요한 연구를 하고 계셨군요. 하지만 그것 때문에 하나뿐인 아들을 오랫동안 외롭게 했지. 정말 미안하다, 도영아. 엄마랑 아빠는 저를 싫어하시는 줄 알았어요. 도영아, 그게 무슨 소리야. 그런 거 아니야, 도영아. 넌 엄마, 아빠의 목숨보다 더 소중해, 도영아. <laughs> 그, 엄마, 아빠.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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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외로웠어요. 겉으로 아리죽겠지만 엄마. 그렇구나. 내가 지금까지 외로웠던 건 엄마와 아빠를 내 멋대로 오해하고 계속 외면한 탓이었어. 엄마, 아빠, 죄송해요. 죄송해요.